안녕하세요. 고나별 역을 맡은 김새론입니다. 어, 일단 이 자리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가 이 작품을 기대하고 좋아하는 만큼 좋은 기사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일단 앞에서 혜빈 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감독님도 또 배우분들끼리도 엄청 친해가지고 진짜 팀처럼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현장 분위기도 되게 밝고 뭐 고된 촬영 씬들이 있어도 으쌰으쌰 하면서 잘 찍고 있습니다.
음.
<laughs>
<laughs> 네, 아주 귀엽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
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뭐 털털하면서도 발랄하고 러블리하고 사차원적인 그런 성격에 되게 집중을 해서 표현을 하려고 했어요. 그러다 보면 이 나별이란 가-, 캐릭터가 가진 성격이라든지 또 이런 것들이 표현이 잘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느끼는 대로 집중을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
어, 이번 작품에서 이제 성인 연기를 하기 위해서 외관적으로나 연기적으로 그거를 위해 했다기보다는 그냥 나별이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액션을 잘하는 역이기 때문에 액션을, 또 이러한 캐릭터적인 부분에서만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. 뭔가 딱히 성인 연기라기보다는, 그리고 연기를 할 때 역할이나 작품에 있어서는 어, 나이에 맞게라는 틀을 크게 씌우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네. 그리고 펜싱 선수 출신이라는 그런 컨셉은 이제 감독님께서 아시지 않으실까. <laughs> 감독님?
네, 마이크를 감독님께 넘기시는데요. <laughs> 작가님께.
작가님?
네.